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할렐루야. 이월 십육일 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사명을 향해 더욱더 달려가실 수 있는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침례 요한이 분봉왕 헤롯에 의해서 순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있는 죄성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인간의 죄성은 잔인합니다. 헤롯은 자기의 죄가 처제를 통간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헤롯은 자기의 죄를 알고 회개를 촉구하는 침례 요한을 이제 감옥에다 넣기 시작했죠. 이때 끝내는 헤롯이 생일날, 그 기쁘고 좋은 날, 의붓딸의 추, 간교한 춤에 넘어가서 침례 요한을 목베이게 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잔인합니까? 자기 생일날, 그 기쁜 날 사람을 목베이는 잔인함을 보이게 되는 것을 보죠. 인간의 죄악은 이토록 잔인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서 잔인하게 끌어오르는 죄가 있어요. 이 죄가 있다면 예수님께 다 내려놓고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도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둘째, 양심의 소리는 회개의 기회입니다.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들을 때 침례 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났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침례 요한의 능력이 예수님에게 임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때 양심의 소리가 이 헤롯에게 들린 거죠. 왜냐하면 헤롯은 지, 죄를 지으면서도 침례 요한의 회개의 메시지를 달게 들었거든요. 마가복음 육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침례 요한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내 안에서 양심의 소리가 들려요. 회개할 기회입니다. 달갑게 들려오는 주님의 말씀이 있다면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죄성을 이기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나의 시선을 왕이신 하나님께 향해야 됩니다. 믿음이 무엇이고 사명이 무엇냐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사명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했기 때문에 목베임을 당하는 현장에서도 사명을 포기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헤롯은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면서도 사람의 눈치, 눈치를 보다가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침례 요한을 목베이게 했던 거죠.
오늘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장 구 절 말씀에도 보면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목 베이는 자리에 내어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사람의 시선이 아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셔서 믿음의 승리, 사명의 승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죄성을 이기고 하나님께 시선을 주어서 믿음의 승리, 사명자의 승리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